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서울대 보수주의 운동에 대해서 어, 발표를 하게 될 어, 서울대 종교학과 재학생이며 서울대 트루스포럼 학부생 대표인 권영찬이라고 합니다. 네, 인사드립니다. 아, 먼저 발표하기 전에 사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좀 부끄럽습니다. 사실 여기 있는 정말 선배님들 한 분 한 분께서 그동안 이제 살아오신 그 경험들, 또한 그 사회에 정말 기여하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데 해주신 그 각, 각각의 그 노고들과 또한 최근 나라가 많이 어려웠을 때 정말로 이 미래 세대를 위해서 한 분 한 분께서 그 정말로 모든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정말 나와주신 데 대해서 정말 어, 미래 세대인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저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정말 나서주신 거에 대해 제가 정말로 감사하다는 정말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어, 사실은 아직 경험도 많지 않은 제가 정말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께 어, 각자의 그 정말로 삶을 통해서 어, 말씀을 들어도 사실 모자랄 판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게 사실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네, 그래도 정말로 어, 그동안 그 나름대로 서울대에서 어, 보수주의 운동을 하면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지 여기서 어, 선배님들 앞에서 잠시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트루스포럼, 여기 계신 네, 김민구 대표님께서 계시는 트루스포럼의 이제 서울대 학부생 대표이자 네, 전체 학부생 대표인데요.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트루스포럼은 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그 모토를 삼고 있는 단체입니다. 네, 여기 청년들이 모습이 있고요. 네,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어, 기독교 보수주의, 보수주의라는 것이 그 가-, 사상을 연구하다 보면 서양의 그 문명의 기초가 되었던 기독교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기독교 보수주의 연구, 교육, 활동을 하는 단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가치 중심의 공동체입니다. 그 가치란 다섯 가지의 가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가치는 대한민국의 건국과 산업화의 가치 인정. 두 번째는 북한의 해방을 추구. 세 번째는 굳건한 한미동맹. 그리고 네 번째는 대한민국을 뒤집어 엎으려는 세력이 있다는 그 대한민국이 위기 속에 있다는 그 위기에 대한 인식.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유대 기독교적 가치에 대한 존중입니다. 이런 가치를 어, 동의하는 청년들 또한 선배님들이 함께 모인 가치 중심의 공동체입니다. 그리하여 청년들을 연, 연구하고 교육하고 활동하여 어, 차세대 지도자를 양성하는 싱크탱크로 나아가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네, 간단히 소개드리면 매주 월요일 모임이 있어서 강연과 토론과 포럼, 청년 발표들이 있고요. 또한 화요일엔 특히 이십 대 청년들을 모으고, 어, 그들이 계속 공부하는 스터디 모임이 있고요. 또한 그 외에도 상설적으로 이제 각 학교별 대자보, 기자회견, 어, 집회, 전시회, 뭐 서명운동, 찬양 예배 모임 등 다양한 모임을 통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 먼저 서울대에서 시작을 했고요. 이후 각 대학별, 지역별로, 어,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부활동, 대학활동, 연합활동 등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트루스포럼 그리고 서울대에서 활동을, 어, 말씀드리기 전에, 어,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 제가 어떻게 이 길에 거, 걷게 되었는지 좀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 이제 모태신앙입니다. 네, 부모님께서 이제 목사님이셔가지고 어릴 때부터 이제 그런 기독교 신앙과 그런 세계관으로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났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네, 그 이전과는 다른 분위기에 이제 노출이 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 흔히 말하는 이제 좌파들, 그런 선생님들의 그런 교육 듣고 그런 분위기에 이제 다 같이 휩쓸려가는 분위기 속에서 아, 제가 좀 큰 혼란을 느꼈습니다. 아, 내가 어릴 때부터 배워온 신앙을 바탕으로 한 그런 전통적 가치들을 지키는 것이 어, 이게 정말 옳은 가치, 옳은 길이 맞는가? 내가 지금 주변에는 그런 거에 동의하는 게 뭔가 되게 아닌 것 같이 그렇게 보이는데, 그런 속에서 제가 큰 혼란을 느낀 때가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좀 그랬었는데요. 한 일 년 정도 되게 방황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고이 때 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이라는 것을 통해 아, 이게 유일한, 어, 정말 진리의 구원의 길이구나라는 것을 제가 이제 딱 그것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앙을 잡았으니 어, 세계관, 그렇다면 이 세계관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이 사회가 돌아가는 걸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했는데요. 어, 성경 말씀에 보면 열매를 보고 판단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흔히 보통 이제 보수 진보로 나뉘는데, 우리나라에 흔히 진보 세력들이 말하는 것이 결국 이제 공산주의가 이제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공산주의의 열매를 보니까 결국에는 공산주의를 채택한 나라들마다 혼란이 일어나고 또한 파멸과 살육이 일어나고 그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들은 정작 항상 이상적인 그런 사회를 얘기하는 것을 보면서 가장 끔찍한 위선이 일어나는 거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공산주의라는 것은 절대 안 되겠구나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고삼 때 이제 저는 서울대 종교학과를 이제 지원을 했는데, 어 이제 흔히 특히 인문대, 사회대 이런 쪽이 대학가에서 그런, 어 되게 좌편향되고 그런 진보적 사상을 되게 많이 주입시킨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대학교에 가서 그렇게 된다면 차라리 저를 떨어뜨려 주시는 것이 낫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서울대에서 뭔가 어, 하게 해주시려고 네, 붙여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대에 이제 실제 입학을 하고 나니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제 그 길거리를 보니까 대자보들이 붙였는데 거의 대부분이 막시즘을 설파하는 포스터였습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사상을 전파하는 포스터들이었습니다. 특히 사회변혁 노동자당이라는 어, 정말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은 그 이름의 당의 이름으로 어, 정말 대자보들과 그런 글들이 많이 써져 있고, 그것들이 그런 서울대 길거리의 분위기를 장악하는 것을 보고 아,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심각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 선교단체들도 문제가 정말 심각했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이렇게 추구하고 있는데 실제 그 안을 들어가 보니 신앙을 교육을 빙자한 사회주의 사상을 전파하는 선교단체들이 꽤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되었고, 직접 그 예배에 모셔온 그런 초청한 목사가 사실은 목사의 탈을 쓴 사회주의 운동을 전파하는 사람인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처음 새내기 때 그 예배를 있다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중간에 견디지 못하고 뛰쳐나오면서 반드시 이걸 바꿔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의식을 느낀 사람이 결국 그 영역에 나서야 된다는 그런 말이 있듯이, 네. 어떻게 하다 보니 제가 그런 것을 직접 좀 바꾸는데 목소리를 내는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 상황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보게 되었는데요. 어, 바로 이런 포스터를 보았습니다. 이게 바로 제일 회 트루스포럼 어, 강연 제목인데요. 좌파의 불편한 진실, 촛불 주동 세력의 전략과 전술, 그리고 실체라는 내용입니다. 아, 처음으로 뭔가 제대로 된 수준 있는 강의를 들을 수 있겠다 하고 생각해서 이 강의를 들으러, 어, 들으러 갔었고요. 알고 보니 이게 일 회 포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 뭔가 흥미있는 주제가 나올 때마다 몇 번 들으러 갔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계속해서 트루스포럼을 하게 되었는가 말씀드리자면, 어, 먼저 리더십 때문이었습니다. 네, 트루스포럼 이제 대표님, 김은구 대표님이신데, 어, 제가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또 몇 번 대화를 나눠보면서 느낀 것은, 아, 이분은 정말 순수하게 소신과 원칙을 갖고 우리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걸 시작하셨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보통 이제 정치라는 게 흔히 어떤 사람들은 어떤 시류에 맞게 아니면 또 출세의 도구로 이렇게 삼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을 많이 들었는데, 제가 본 이제 은구 대표님의 모습은 그것이 아니라 가장 어려운 때 이런 주장을 했을 때 모두가 주변에서 욕을 할 만한 상황에도 정말로 그 소신과 원칙에 따라서 이 길을 나섰다는 게 느껴져서 어, 뭔가 신뢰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한 어, 당당함이었습니다. 어, 서울대 물론 각각의 개인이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개인이 있겠지만 그 진보적인 그런 학생 사회 또한 교수님들의 그 분위기 속에서 이것을 나는 보수주의를 추구한다, 이게 옳은 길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공개적으로 천명하면서 어, 나서는 그런 단체는 지금까지를 보지를 못했었는데, 유일하게 트루스포럼이 네, 제가 보기에 최초고 아직까지도 거의 대학가에서는 유일합니다. 어, 정말로 각, 정말 우리 각자의 실명을 내걸면서 정말 우리는 보수주의의 방향이 맞다고 생각한다라고 대학에서 어, 목소리를 내고 있는 유일한 단체라는 것. 그리고 원칙과 소신. 어, 트루스포럼이 어, 만들어지고, 만들어지고 지금 꽤 많은 세월이 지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많은 상황 속에서도 가치를 중심으로 언제나 가장 근본적인 변화를 추구하겠다라는 것에서 흔들리지 않고 시류에 타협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여기 내가 신뢰하고 여기에 뭔가 나의 삶을 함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구체적으로 대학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가. 어, 어, <clears throat> 대학을 바꾸려면 결국 한 사람 한 사람을 바꿔야 됩니다. 네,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바꾸기 위해 독서 모임, 우리의 건국 전후사가 얼마나 왜곡되어 있는지를 어, 같이 공부하고 책을 통해 공부하고 그 책을 읽으면서 요약해서 발표하기도 하고 그런 나누는 독서 모임도 진행했고요. 또한 대자보, 이슈별 사안별 이제 대자보를 써야 될 때가 있을 때 내야 할 목소리를 대자보를 통해서 대학가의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에 다양한 전시회를 했는데요. 북한 인권 전시회, 특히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밝히는 전시회, 또한 선거는 과연 공정한가, 이천이십 년 총선부터 이 부정선거 논란이 불거졌을 때 선거는 과연 공정한가에 대한 전시회를 진행하기도 했고요. 국군의 날 기념 전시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온라인에서 이제 서울대 내부 커뮤니티에서 어, 그런 역사적 사실들에 대해서 오해를 바로잡고 진실을 전파하는 글들을 열심히 올리면서 어, 여론을 많이 변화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집회도 했는데요. 이제 예를 들면 조국 교수의 사태와 같은 그런 일들이 있을 때 어, 집회를 열어서 내야 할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네, 이제 인권 포스터 전시회 이제 사진들이고요. 네, 오해와 진실 전시회입니다. 특별히 이승만 대통령만큼 정말 저희 세대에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분이 없는데 어, 이분에 대한 그런 바른 진실들을 열심히 전파하는 그런 전시회였고요. 그 외에도 보수주의에 대한 오해와 진실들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선거는 과연 공정한가? 트루스포럼은 어, 선거, 부정선거 논란이 있을 때부터 항상 세 가지 원칙을 지켜왔습니다. 부정선거 의혹의 해소, 그리고 국민의 검증권 보장, 그 다음에 선거 제도의 개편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의 이 전시회는 학생들이 직접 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그런 부정선거 그런 의혹의 그런 결과물, 그런 증거물로 나왔었던 그런 투표 용지들을 직접 보여드리고, 또한 그 재검표에 뭐 참관했던 분들의 증언들을 만화로 만든다든지 해서 서울대 학생들이 직접 보고 아, 부정선거 의혹이 이건 정말로 있을 수 있겠다라는 것을 스스로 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그런 취지로 그런 전시회를 했었습니다.
네, 이외에도 다양한 대자보를 썼는데요. 뭐 오일팔은 완전 무모한 민주화 운동이다. 이거에 대해서도 대자보를 썼습니다. 네. 역사적 어, 평가가 갈리는 사안에 대해서 아예 법으로 정해서 목소리를 막는 것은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 드렸고요. 또한 이 외에도 어, 도서관장님 백신은 정말 안전합니까? 네. 백신 패스를 서울대 안에서 강제할 때 이것에 대한 부당함을 어, 목소리 내는 어, 대자보를 쓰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다룬 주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오일팔이라든지 백신이라든지 어떠한 단체에서는 어, 이런 것을 건드리면 욕을 먹는다는 이유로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쉬쉬하지만 트루스포럼은 어떤 문제든지 정말로 진실을 바로 알려야 된다라는 그 사명감 아래 어, 차근차근 진실을 논리적으로 그 사안에 대해서 어, 대자보를 통해서 밝히는 것을 활동을 쭉 해오고 있습니다. 네, 이해관계에 얽히지 않고 내야 할 목소리를 내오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조국 교수 규탄 집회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요 활동 중에 하나가 서울대 인권헌장 반대 운동을 벌였습니다. 이 서울대 인권헌장이라는 것이 이제 사실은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인데요. 이것과 연관되어 탄생한 것이 새학생회 운동입니다. 네. 네, 이천이십 년 초 서울대학교 인권규범 제정에 관한 연구라는 것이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나타나는데요. 이게 알고 보니까 네, 일부 어, 교수님들과 그런 학생들이 모여서 인권헌장이라는 것을 연구해서 이렇게 졸속 처리, 아무도 모르게 어, 통과를 시키려고 했었습니다. 원래 이천이십 년 중순경에 최종 통과를 시키려고 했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 내용을 보니까 어, 실제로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내용을 결국 서울대의 헌장, 모든 구성원들이 구속받는 가장 높은 단계의 규범으로 이제 넣으려는 것이었습니다. 이 차별금지법의 문제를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차별금지를 하는 그 사유 중에 성적 지향이라는 것을 집어넣습니다. 사실 그 외에 개별적인 차별금지 사유들은 이미 개별 조항이 다 있는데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하는 이유는 거기에 성적 지향을 집어넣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을 하는 이유는 이게 나중에 괴롭힘 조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어떤 사람의 발언이 그걸 듣는 사람의 그냥 정신적인 괴롭힘으로 느껴지기만 해도 이것은 처벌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듣는 사람이 그냥 기분 나쁘면 너는 범죄를 저지른 거다라는 것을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그 문화적 막시즘을 이끄는 그 세력들, 그 대학가를 장악하고 있는 세력들이 그들의 주장과 반대되는 주장을 펼쳤을 때 그것이 어떤 것이든, 예를 들면 동성애를 비판하는 것이든 아니면 어떤 것을 비판하는 것이든 그들의 느끼기에 마음에 들지 않으면 우리가 정신적 괴롭힘을 당했다 라고 함으로써 상대방의 목소리를 완전히 묵살하고 실효적 처벌을까지 이끌어내는 그런 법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어, 통과시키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특히 오세정 총장님께서 강력한 인권규범을 제정하겠다라는 공약과 함께 단순히 상징적 의미를 넘어 이것이 정말로 강력한 실효적 처벌의 근거가 될 수 있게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더욱 이것은 경각심을 울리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지각 있는 교수님들께서 이 시도를 발견하시고 항의를 하셔서 공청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공론화의 필요성을 알게 되어서. 그런데 이제 패널이 굉장히 편파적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교수님들 또 대학원생들이 이미 인권헌장을 지지하는 사람들로 채워져 있었고 반대하는 교수님은 한 분밖에 집어넣지 않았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의 주장을 펼쳐나갔고, 특히 이제 어, 방청객들이 이제 의견을 내는 시간이 있었는데 방청객분들께서 이 인권헌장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독소 조항이 있다. 이것이 정말로 대학의 표현의 자유, 학문의 자유에 심각한 문제를 가져온다라는 것들을 적극 피력하셔서 방청객들이 절대 다수가 반대를 하는 어, 현상이 나타났고, 그래서 이 공청회 이후로 다시 더 많은 공론화가 필요하다고 되면서 인권헌장의 제정 시도는 무기한으로 연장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특별히 트루스포럼은 이제 어, 인권헌장의 문제점, 독소 조항을 알, 문제점을 알리고 막기 위해 진정한 인권을 위한 서울대인 연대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어, 서명운동을 받고 학교에 전달하기도 했고요. 또한 교수님들과 학생들과 대학원생들이 함께 모여서 각 분야에 대해서 최고의 저명하신 교수님들을 모시고 전문가님들을 모시고 인권헌장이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뭐 헌법적 차원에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차원에서 그런 다양한, 또한 통과된 외국이 얼마나 문제점이 많은지 그런 외국 대학의 사례들, 이런 것들을 모셔올 수 있는 가장 각 분야의 전문적인 분들을 모셔와서 학술 포럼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이제 학부생의 입장에서 이것이 통과됐을 때 어떠한 피해를 받는지에 대해서 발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이걸 대응하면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인권헌장이라는 것을 통과시키는데 서울대학교 인권센터가 뒤에서 열심히 하고 또한 여기에 학생회가, 총학생회가 열심히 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총학생회는 인권헌장이 그런 독소조항, 얼마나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고 대학 사회 전체에 위협이 되는가를 숨긴 채 어, 무조건 좋은 것이다라고 포장해서 그것을 지지하게 하고 이 인권헌장의 통과를 어, 그들의 어, 공약으로 삼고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서울대학교 총학생회는 아직까지도 그 구호가 민중해방의 불꽃입니다. 이 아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민중해방의 불꽃은 팔십 년대 운동권들이 쓰던 그 구절인데, 그리고 이것은 결국에는 사회주의 체제로 나아가겠다라는 그 뜻을 담고 있는 표현임에도 불구하고 그 수많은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운동권에 그런 사회주의를 동경하는 학생들의 그 여전히 끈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내려와서 아직까지도 이것이 모토가 되고 있는 그 현실을 보았습니다. 네, 특별히 더욱 저희가 경악했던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사회변혁 노동자당에 소속된 그 학생들이 학생회의 주요 그런 임원들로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서 긴밀한 연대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이런 학생들은 인권헌장 논란이 한창일 때 저희는 이제 어, 인권헌장이 왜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목조목 밝히는 대자보를 썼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탈동성애자들이 분명히 존재하며 그들의 인권도 마땅히 존중받아야 한다라는 대자보를 쓴 것이었는데, 이 대자보가 붙자마자 바로 사회변혁 노동자 소속의 그런 학생회 임원, 인권국장 이런 사람들이 어, 대자보에 가림막을 설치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뜯고 가림막을 어, 이렇게 설치했던 것이었습니다. 네, 이것을 보면서 저희가 느낀 게, 아, 아직 인권헌장이라는 게 통과되기도 전부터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막는다면, 만약에 인권헌장이 통과된다면 더 실효적 처벌과 함께 완전히 반대파의 그런 모든 표현의 자유를 묵살하겠구나라는 것을 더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정작 이때의 학생의 상황은 어, 계속한 그런 성적인 추문의 논란과 그런 학생들의 그런 지지율이 떨어지고 무관심 속에 어, 몇 년째 학생회는 공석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인권헌장, 포괄적 차별금지법, 학생회 민중해방의 불꽃, 사회주의, 성 이런 것들을 종합해본다면 차별금지법이라는 이제 사회주의 법률 혁명을 통해 기존의 체제를 파괴하고 성유토피아를 추구하는 세력이 그동안 대학가를 장악해왔다. 특히 서울대 안에도 그런 세력들이 정말 많이 잠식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것을 가장 여실히 드러내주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트루스포럼의 중앙동아리 등록 거부 사건입니다. 어, 동아리연합회라는 이제 총학생회 산하 학생기구가 있습니다. 일단 이 동아리연합회에서는 트루스포럼이라는 단체의 소개 자체를 이제 거부를 했는데요. 그 이유가 총학생회를 비판했다. 그리고 차별금지 조항을 어겼다. 동아리연합회 자체의 차별금지 조항이 이제 이천십팔 년에 들어갔는데 이 조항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 조항을 들어서 아예 학생들에게 소개해주는 기회조차도 막겠다라고는 그런 메일을 저에게 보내왔습니다. 동아리연합회는. 그리고 저에게 중앙동아리를 등록을 시도할 때, 어, 그 조건이 학부생 스무 명을 만족시키면 됩니다. 저희가 학부생 스무 명을 모아서 이제 제출을 했는데, 이제 이 등록 여부는, 어, 실제로 각 기존 동아리들의 대표들이 모여서 찬반 투표를 통해서 동아리로 넣어줄지 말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굉장히 의례적인, 어, 순서고요. 대부분 모든 동아리, 거의 대부분 동아리들은 다 이제 스무 명을 모으면 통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트루스포럼이 동아리 등록을 시도할 때, 어, 그 동아리 연합회 쪽의 사람들과 그런 이제 그쪽 좌파 세력과 연계된 그런 동아리들이 미리, 어, 주도를 해가지고 트루스포럼에 대한 그런 공격적인 질문과 함께 또한 왜곡된 사실 그런 것들을 함께 넣어서 계속 질문을 해서 분위기를 유도했습니다.
특별히 특포 트루스포럼의 그 대표자를 회의에서 퇴장시킨 후 이후에 본인들 간의 질의응답 시간에 더더욱 허위 사실을 계속 유포하여 굉장히 트루스포럼이 뭔가 반사회적인 이상한 단체다라는 그 분위기를 유도하고, 사실 기존의 다른 동아리 대표들, 뭐 취미활동 대표들 이런 사람들은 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아, 그들의 말만 듣고 아, 이상한 단체인가 보다 하고 결국 투표 결과 어, 반대돼서 그 스무 명을 모아갖고 학교에서 열심히 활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동아리 연합회의 마음대로 이 등록을 거부시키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희는 동아리 등록 거부를 취소를 요구하는, 특히 명예훼손과 뭐 사실과 다른 이런 부분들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요구하는 제소를 한 상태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 총학생회와 동아리연합회가 얼마나 지금 정치적으로 편향돼 있었는지, 또 한국의 대학사회에서 어, 성적 지향이라는 그 차별금지 조항, 어, 차별금지법 논란이 뭐 한창 있는데 이런 것들이 통과됐을 때 얼마나 더더욱 그들의 목소리에 부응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의 얼마나 불공정하게 적용하면서 탄압할 수 있는지를 이렇게 직접 저희가 몸으로 겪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주장한 것이 바로 새 학생회입니다. 네, 이 새 학생회라는 것을 출범한 이제 가장 큰 그 의미는 일단 총학생회의 문제점을 이슈화하는 것입니다. 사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총학생회가 이런 문제점을 갖고 있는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 새 학생회라는 것을 출범시킴으로써 기존의 총학생회가 얼마나 정치적으로 편향돼 있고 대학의 학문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가로막고 있는지를 저희가 이제 이슈화를 시킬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다른 방법은 저희가 직접 총학 투표를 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떤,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운동권 세력들이 뒤에서 학생 사회를 장악하면서 그들의 기조와 그 맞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총학생회 회장이 있었을 때 그들의 뒤에 임원들을 통해서 탄핵시켜왔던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아, 이 판 자체에 정말로 큰 문제가 있다. 기존의 시스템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라도 새 학생회라는 것을 일단 만들어서 이것을 출범시켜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하여서 새 학생회라는 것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민중해방의 불꽃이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구호를 가진 총학생회에 서울대 입학생들이 자동으로 가입되는 것은 참 부당하다. 그렇기 때문에 복수학생회 인정을 요구해달라고 학교에 요구를 했었고요. 또한 동문 선배님들께는 총학생회를 탈퇴하는 학생들을 위한 장학기금 설립을 요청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이런 활동들을 펼쳤는데요. 어, 사실 결국에 이것을 저희 학교에 요구를 했는데 오세정 총장님과 그 학교에서 저희 요구를 모두 거절을 하셨습니다. 네, 거부를 하셨고, 그래서 지금 이후에 계속해서 방안을 모색해가고 있고, 특별히 오세정 총장님이 이제 임기가 곧 끝나기 때문에 앞으로 또 대응 방안을 또 이렇게 모색할 생각입니다.
네, 이러한 활동들을 해왔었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기 위해 어떤 일을 펼쳐야 되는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국민의 통합, 진정한 통합이 무엇인가에 대한 논의가 많은데요. 어, 흔히 이제 사람들이 또한 정치인들이 양쪽의 말을 잘 수용하겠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엔 큰 함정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오세정 총장님께서 트루스포럼을 향해 어, 극우나 극좌는 학생사회에 발붙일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저희는 사실 전혀 극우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극우라는 것 자체가 애초에 독일에서 공산당과 나치가 서로 싸울 때 어, 둘 다 사회주의 세력, 둘 다 전체주의, 사회주의 세력임에도 불구하고 어, 공산주의가 나치를 비판할 때 극우다라고 하는 것에서 이제 나온 것인데, 저희는 이제 사회주의도 아니고 또한 폭력을 옹호하지도 않고 오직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그 진실을 알리는 활동을 하는데 저희를 보고 이제 극우라고 하시는 것은 참 어, 부당한 어, 지칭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흔히 많은 사람들이 빠져있는 것이 양쪽의 말을 듣는 것이 통합이다 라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은구 대표님께서도 얘기하셨듯이 대한민국에는 어, 진실에 상관없이 어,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나라를 뒤집어 엎으려는 세력이 분명히 있고, 지금의 어, 상황을 보면 알겠지만 이들이 정말로 나라를 흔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진실에 관심이 없이 나라를 뒤집어 엎으려고 공산주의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 이것을 보고 양쪽의 목소리를 듣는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모두가 그들의 목소리에 잠식당할 수밖에 없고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 무조건 양쪽의 말을 듣는 것이 진정한 통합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진정한 통합이란 진실과 옳은 가치가 무엇인지 끊임없이 밝혀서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고 국민들, 사람들 한 명 한 명을 정말 당당하면서도 논리적으로 또한 겸손하게 계속 밝혀내고 설득해내는 길이 바로 진정한 통합을 이뤄내는 길이라고 믿고, 또한 이것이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라고 믿습니다. 네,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정말로 트루스 포럼을 통해서 이러한 가치 있는 일을 해줄 수 있게 된 우리 은구 대표님께 정말로 감사하고, 또한 트루스 포럼은 최근에 앞으로 이십 년 안에 정말로 이 보수주의의 기치를 통해 나라를 정말 바로 세울 그런 지도자를 배출해내겠다라는 꿈을 품고 있는데, 정말 앞으로도 트루스 포럼이 열심히 이렇게 나아갈 것을 여러분들 선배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며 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